여기에 좀 있을 거야. 자작나무 마실 거라고 여기? 그래서 나 온 건데? 혹시 자작나무 있어서. 지난번에 여기 자작나무 나왔어서 단풍이 혹시 있나 해서 온 건데. 단풍 없나? 근데 이것도 이제 익숙해서 난 기어가는 것 같지 않아 이제. 좀 익숙해졌어. 처음엔 기어가는 것 같았는데. 아, 자작밖에 없네. 자작이라도 일단 챙기죠. 없으니까. 단풍은 잘 안 보이나 봐. 곰도 있고요. 늑대도 있고 노루도 있고 토끼도 있고 까마귀도 있습니다. 많죠. 하지만 곰이 가장 서열 1위일 뿐이야. 아, 단풍은 없네. 이쪽에 가면 시체 두고 있으니까 그거 한번 루팅이나 해봅시다 그럼. 단풍을 바라면서 왔건만. 혹시 내가 못 쏘는 활 한번 만들 수 있나 해서. 쓸쓸한 두 개의 집, Lonely Homestead. 왜 오늘은 까마귀가 날지 않지? 추운가? 어이, 춥네. 곰이 임스님을 해치나요? 늑대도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늘 죽을 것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난이도가 어려움이라 사실 조금 힘겹게 버티고 있습니다.
You could end up being useful.
어저께가 제일 부유하게 버티다가 그 부유함 때문에 자만심에 죽었고, 오늘은 그냥 뭐 평타? 전나무다. 오랜만에 전나무 나오네. 오늘은 그냥 평타? 죽지 않을 만큼. 집 방향으로 갑시다. 얼어 붙고 있어. 곰도 유인 잘하면 트랙터에서 잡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나 안 죽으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데. 동사 직전이래요. 아유, 맨날 추워 얘는. 곰이 지금쯤 한 트랙터 부근에 있지 않을까? 곰은 내가 봤을 때 무슨 불 가지고 유인하고 이런 거 아니면 확실히 건물 들어가서 컨트롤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맨손 격투 이겨달라고? 세상에.
한 두 방? 최소 아까 전에 곰 잡았을 때 한 방에 잡았습니다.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 나도. 한 방에 잡았어. 보통 두 방에서 세 방이 걸리는데, 아, 잠깐만, 나 왜 자연스럽게 길로 가지? 아, 이거 뭔가 보여주겠다는 어떤 의지가 딱 샘솟는다. 트랙터는 좀 안전하지 않나? 곰한테 있어서? 한 방에는 안 죽는 것 같더라고. 아까 어떻게 잡았는지 몰라. 나도 한 방에 잡았어. 근데 한 방에 되는 건가? 트랙터는 그래도 제가 곰이 열진 않을걸? 아니, 뒤를 못 보네? 시야가 안 들어오네요. 너무 멀어. 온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근데 이것도 방송 끝나는 무렵에 무리하는 거 아니야? 1시 46분이야. 어저께 1시 20분에 죽었죠. 와랏! 니 녀석. 너를 쏘고 여기서 이렇게 타겠다. 갱냄 건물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거라 곰팅이. 오거라 쿠마. 소리가 예사롭지 않아. 몸 들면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밖에 찬스가 없는데? 이거 너무 먼데? 와, 와, 엄청 빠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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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엄청 빠르네. 엄청 빠르네. 장난 아닌데, 속도? 야, 뒤 보고 싶어, 뒤. 이 멍청아, 뒤를 봐. 소리만 들리니까 더 무서워. 트랙터 드는 거 아니야? 저러다가? 여기서 우아하게 음료수 한잔 해야겠다. 어씨, 곰 숨소리 들리는데? 일로 나가자. 핫! 이거야, 이거. 컨트롤 이렇게 하면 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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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빨라. 야, 늑대보다 훨씬 빠르잖아. 나 쟤 달리는 건 처음 봤어. 미친. 욕 나오네. 엄청 빨라. 맞고 있는 거지, 쟤? 숨소리. 숨소리. 아, 뒤 보고 싶어. 아, 뒤 좀 봐, 멍청아. 뒤를 보면 되잖아. 뒤를 안 봐줘, 얘는. 곰 발자국 보소. 쟤 왜 섰지? 확 뛰어오는 거 아니야? 여고괴담처럼?
세 발. 세 발에 잡았다. 아, 세 발 걸렸네. 세 발에 잡았으면 성공한 거야. 고생했다, 너도. 자식아. 불은 켜고. <laughs> 우리 불쌍한 곰. 눈은 가려줘야 되는데. 아, 이거 씨. 불 필 데가 없네. <laughs> 어저께가 얘가 이렇게 누워있었어. 어디 굴에서. 그래서 곰이 죽은 거겠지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뛰어올라가지고. 그저께구나. 어제가 아니라. 어우, 깜짝 놀랐네. 됐다. 엄청 놀랬네. 능력 쩌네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불 붙일 때 찾고 있었어요. 전나무 태워야겠는데? 장작이 없을 텐데, 향나무가. 향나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3분. 야, 향나무 있다. 일단 2개. 너무 많다. 씨. 잠깐, 칼이 더 빠른가? 칼이 더 빠르겠다. 3kg. 가죽. 내장 5개. 2시간이었나? 일단 1시간 48분만 하고. 불이 30분. 2시간 반. 자, 2시간 반. 1시간 5, 내장 다 하고 다 되겠다. 거의. 2시간 반. 아, 뭐야. 2시간 반. 이것만 합시다. 돌아가야 돼, 또. 물도 아예 하자고? 물은 들어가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무거워서. 45kg라. 가긴 갈 텐데 부담스럽습니다. 여기서 물까지 하면은. 700 차고 1900, 2000, 500이 남네? 이거 먹자. 400이네. 됐지? 가자. 날씨가 안 좋아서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괜히 또 여기서 안개 더 끼면 골치 아파. 늑대 오거라. 안녕, 갈게. 어우, 군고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예 집에 들어가면 돼요. 왜 굳이 뭐하러 침대 있는 집이 있는데. 침대가 아니지. 차가 있는 집이 있는데. 장작 있는 뭐 안 좋은 집에 살 이유가 없지. 아하, 날씨가. 건방진 민둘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날씨가. 야, 여기 진짜 터가 안 좋아. 여기 진짜 터 안 좋아. 최악이야. 이게 곰의 신이 화가 났다. 곰을 잡았더니 곰의 신이 노아였어. 여기 아닌가? 이쪽인가? 나무 근처인데. 뭔가 헤매는 느낌? 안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무 근처였어. 죽을 뻔했네. 곰 저렇게 두면요? 얼어요, 그냥. 얼면은 칼로 분해가 안 되고 도끼로 해야 됩니다. 뭐 되긴 되는데 오래 걸려요, 칼로 하면. 아, 고기 파티. 나이스. 좋았어. 어둡죠? 불을 피겠습니다. 방송으로 봤을 때 그냥 게임 했을 때는 어두워도 되는데 방송이기 때문에 좀 밝은 게 낫습니다. 전나무는 내가 태울래나 모르겠다. 불사왕 티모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 내장이 65, 90, 오케이. 문제는 단풍이 없다는 거지. 내장은 이렇게 많은데. 징그럽다, 야, 이거. 색깔이 노라니까. 여기 냉장고. 저거 먹을 거니까 냅두고. 됐지? 무게 충분하고 도끼가 두 개네. 도끼 하나 버리고. 이거를 버리고요. 수리도구 넣어놓고. 장작도 말려야 되네. 됐지? 칼이 있으니까 이제 시간이 아마 맞겠죠? 늑대 코트 맞아, 25시간. 노루 바지가 노루 3개에 내장 4개. 노루 부츠, 노루가 5개 있어야 되네.
곰 침낭은 곰 모피에서 만들어진 침낭입니다. 무거운 반면에 따뜻합니다. 아씨, 무겁다는 건 문제가 있네. 이 침낭 냄새가 다른 야생동물을 쫓을지도 몰라요. 이 말은 이게 있으면 야생동물이 도망갈 수 있다는 소리잖아. 야외 취침이 가능하고. 쩌네요. 좋습니다. 잘 나왔어. 부족한 게 있나? 좀 시간이 감이 안 오지 이게 몇 시인지. 아, 늑대가 일정 확률로 도망가는 곰인 줄 알고 그러나? 냄새 때문에? 물 좀 올립시다. 다 만땅이고 좋아. 상태 좋아. 한숨 자고 하자. 너무 피곤해하네. 2시간만 잡시다. 몸 좀 풀리는 거 보고. 곰은 자기 짝인 줄 알고 구애할 수도 있다. 아니야, 설마. 설마 그러겠어? 너무 무서운 일은 생각하지 말자. 고기도 좀 갖고 와서 구웁시다. 아직 낮일 때 뭔가 해놓는 게 좋아. 밤에 쭉 자고. 고기랑 물을 해야 되지. 먹을 거 많네. 전투식량도 있고. 다는 못 구울 것 같은데? 하나당 20분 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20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세 개가 1시간, 2시간, 3시간, 3시간, 3시간 정도면 되겠지? 3시간만 하자. 더 하지 말고. 우리 송어 아까 버렸나? 물고기 하나 있었는데? 일단 좀 보자. 안 보여. 이게 전나무니? 향나무 아니고? 전나무는 아까워서 좀 쓰기가 그런데? 수리용이라서. 야! 야! 됐지? 어우, 챙겨. 아, 이것도 있네. 큰 것도. 다 집자 그냥. 아이씨, 답답해. 초밥 맛있지. 아, 또 초밥 얘기 나왔구만. 초밥은 옳죠. 초밥은 왜 이렇게 맛있을까? 비싸고. 아! 젠장. 불이 꺼졌어.
불은 붙어야 될 거 아니야. 뭐 해야지. 좋았어. 향나무는 없고요. 이게 와, 이게 2시간이야? 이제 3시간만 하면 되는데? 나이스. 아, 고기만 3시간이지? 그럼 좀 더 해야 되네. 4시간, 5시간이네. 죽겠다, 야. 5시간 고기 굽다가. 고기를 5시간 동안 구우면 냄새가 이씨. 드럼통 삼겹살 같은 거네. 이 소리가 쩔어, 이게 또. 이 뭔가 <laughs> 먹을 수밖에 없는 소리가 납니다. 이걸 녹음한 이 진짜 게임 제작팀도 대단하다. 소리가 너무 리얼해. 소리 먹방이야, 이 게임. 사실 생존은 뒷전이야, 이 게임. 내가 봤을 땐. 먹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갈증이 좀 있네. 그리고 물 마실 때나 뭐 과자 먹을 때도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얘가. 자, 물 좀 하고 이제 2시간 남았네요. 다다익선이네. 3시간 아니야, 2.5리터. 0.5에 10분. 될 것 같은데? 아샤이님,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까지 다 하면 딱 맞겠네, 아다리가. 그리고 피곤하겠지. 5시간 동안 고기를 구웠으니. 38분 남았어. 몹시 목이 마르십니다. 물 좀 마시고. 야, 고기 봐. 찰지게 생겼다. 야, 갓 구운 거 하나만 먹어보자. 얼마나 맛있나. 자, 이제 다시 냉장고에 넣어놓고. 냉장고를 열어보니 일단 이건 자다 먹고 물도 좀 덜자. 3리터. 자다 보면 저거 다 먹을걸? 2리터.
자자. 피로가 좀 있고. 일단 6시간. 일출까지 3시간? 잠깐만, 나 너무 많이 아, 시간이 괜찮았구나. 물 한 잔. 고기는 조그만 거? 좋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10일하고 10시간 살았네요. 좋습니다.